재민이와 지오디 형들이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왕아빠 준형은 부모님이 계신 미국으로, 다른 형들은 새로운 앨범 준비로 각자 휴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쉬운 이별을 하게 된 지오디 식구들. 그들의 이별은 어떤 모습일까요?
재민아.
재민이도 오늘은 우리가 마지막 밤 같이 하는 건지 아나 봐.
그래서 괜히 심술 부리는 거 아니야 지금?
삐졌어. 막 먼 산을 바라보며.
재민이.
재민아, 오늘 마지막 밤이다.
마지막인 거 싫지?
그래 그래. 재민아.
이태수.
빨리
아 진짜.
지금 재민 삐졌어. 뭘 왜 삐졌는지 모르겠어.
왜?
왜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왜 너 이거 먹고 싶어서 그래?
재민이가 봐라? 네이크로 받아? 이거 진짜래.
아니 이거 해보라고.
진짜야. 응. 응. 진짜.
걸어, 재민아! 걸어야지! 왜 자꾸 안아달라 그래? 왜? 얄미운 애가?
너도 네 스스로 하는 그 스스로 학습을 해야 되는 거야.
감싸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어?
이 사람이 지금.
호랑이 사자 새끼를 이제 있잖아.
어?
그 말도 있잖아.
그렇지.
그 무슨 말이냐?
그럼.
어?
헤어질 때 입으로 정을 떼어놓잖아.
울려고 그래요. 뭐? 설아!
살아.
진짜 이 색안경을 끼니까 재민이가 싫어해.
응. 그래?
어.
그래서 그런가?
벗어봐.
원래?
뭐 안 꼈잖아.
원래 날 태호를 착각하는 것 같아. 몰라? 아, 아닌데?
편해.
왜 그러지? 어? 네가 한번 해봐.
아니야, 나도 돼.
자신을 믿어.
해봐.
태호한테 해봐.
재민아.
이렇게. 야, 태우야, 너 자신을 믿어.
재민아. 재민아.
네가 눈 딱 마주치면 해야지.
재민아, 일로 와봐. 아, 둘이 이제 마지막인데 그거에 대해서 검토를 한번 해보자.
어?
나 왜 쟤가 나를 싫어할까? 진짜 싫어하는 걸까 날?
아니야.
뭐 나도 솔직히 모르겠어.
왜?
응.
아니면은 내가 진짜로 난 진짜 집에서 고민 되게 많이 해봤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왜 맨날 막 애정도 테스트 할 때도 막 나 말고 딴 사람한테 이렇게 딱 가면은 사람들이 막 박수 치면서 좋아하잖아. 그래서 그러는 것 같아. 저도 그리고 아무리 어려도 그 분위기를 알기 때문에.
그럼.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오면은 박수를 쳐, 알았지? 좋아하면서.
어.
알았지? 그러면 진짜 된다니까. 재민아.
아직 안 왔잖아. 내가 나한테 딱 안기만. 재민아 일로 와. 일로 와.
오.
박수.
야! 야!
자, 재민이 어디다 놔둬.
이별을 위한 추억 만들기 하나. 잠시 헤어지게 된 지오디 형들과 재민이. 형들이 재민이에게 어릴 적 했던 놀이들을 가르쳐주려고 하는데요. 어떤 놀이들일까요?
뛰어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재민이가 술래가 되었군요.
자, 뭐 지금까지 뭐 아무 반응이 없어요.
네.
움직여 움직여.
이야, 사방에서 부르네요. 자, 어디론가 갑니다.
<laughs> 일단 가고 있어요.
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 아, 태우 씨한테로 가고 있네요.
이야, 의외예요.
이때까지 모든 애정도 테스트를 다 결판짓는 이번 애정도 테스트는
야, 박수 쳐줄게 진짜로. 야, 마지막 날 드디어 해냈어 네가. 어? 와.
역시 형은 마음씨가 고와.
응. 내가 다 알아. 알면서 평소에 그래온 거야.
그럼
진짜 미운정이 무시 못한다니까.
어? 그러니까 우와.
대지하를 반복하고 있잖아 지금.
진짜.
어?
진짜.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돼지야 좋아요. 좋았어 오늘. 다 쏜다 일로 와. 뭐 오늘 다 쏜다. 뭐 말만 해 오늘 내가 어?
빙글빙글.
차.
빙글빙글.
야.
근데 왜?
나는 그쪽으로 가길래 계산할 때 간 줄 알았어.
옳지.
이제 바뀌었나 봐요.
아까 혼내서 그래. <laughs>
갑자기 재민이가 박수를 치며 좋아하는데요. 무엇을 본 것일까요?
자, 어,
오.
아,
돌발 애정도 테스트 태우 대 자동차.
내가 진짜 무생물한테는 이긴다.
무생물 대 생물. 자, 빠바밤.
오. 야, 아, 이게 웬일이죠?
너무 좋아요.
이제 다.
아니 근데 솔직히 방금 방송을 떠나서 솔직히 울고 싶어 나 지금. 진짜 나 차한테 진짜 몰랐어. 진짜로. 우와. 빨리 위로해줘 나.
야, 우리 물레잖아.
이별을 위한 추억 만들기 둘, 무궁화 꽃이
무화과 준비했습니다.
바람 차야다.
피었습니다.
오늘 진짜 야외도 나왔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진짜 나 초등학교 때 해보고 한 번도 안 해봤어.
얘 할 줄 안 돼.
재민아, 재민아.
말뚝박기 할까?
차가 지나간 그
안 돼.
이렇게 두 명 먹고 우리 세 명 먹고 말뚝박기?
아니야. 그거 나왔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얘 할 줄 알아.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예.
가위바위보 보 보.
어떻게 알지? 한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디였어? 어디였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재민아, 재민아.
그래서 봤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형은 왜 멈춰 근데?
아, 아이고, 나 그거 왜 멈추지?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너무 많이 아니야 이거? 왜? 진짜 재밌다 이거. 무궁화꽃이.
빨리.
인식을 시켜야 되잖아. 그러니까 자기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뭔가를 보여주면서 이름을 인식시키는
이별을 위한 추억 만들기 셋! 헤어져 있는 동안에 재민이가 형들의 얼굴을 잊지 않도록 이름을 기억시키려고 하는군요.
아이, 좀 뭐해 금나.
형 그냥 웃으면 되지.
재민아, 재민아, 재민아.
여기서 재민이의 주먹을 못 끈다. 벌칙.
재민아! 재민아! 계상형이야 나는. 아.
재민아, 계상형! 계상형! 재민아! 과자가 더 좋대. 무생물보다 더 싫대. 무생물보다 더. 재민아, 형은 지오디에서 노래를 한 형이야.
너 말해 빨리.
아야야야, 말은 되지.
행복해. 이젠 널 보낼게.
그런 게 어딨어.
너의 그 사람에게.
치사하게 내 파트 부르지 마.
나 태우 형, 태우 형, 알았지? 태우 형 해야 돼.
진짜 이름을 안 가르쳐.
오, 됐냐?
오, 역시 역시 천재소년.
머리 썼어.
오.
가자, 재민아.
재민아 가자.
난 아직도 그대를 잊지 못해. 오늘도 그대 찾아 이 거리를 헤매. 난 아직까지 그대만을 원해. 다른 사랑을 하지 못해.
라이브.
난 아직도 그대를 잊지 못해. 오늘도 그대 찾아 이 거리를 헤매. 난 아직까지 그대만을 원해. 다른 사랑을 하지 못해. 마마 이 마마 부풀어 오르는 이 밤이야. Alright, it's Friday night.
예.
Come, yeah, come.
재민아, 그치 그치.
종이가 믿는 이 밤 tonight.
아싸!
Oh, Friday night.
아싸!
예.
Yeah.
예!
마지막 밤을 보내기 위해 형들과 재민이 이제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재민아, 차! 재민아, 차! 차! 예! 우리 차 좀 찍을까? 예!
오, 데니 형.
예.
잘 찾았어.
그렇지, 신세대니까 말보다 차를 좋아하지.
예, 차다.
예.
멋있다.
예. 오, 우리 아까 타고 온 차.
예쁘지.
이게 바로 휠이야, 휠. 형.
흑인 휠이 있는 휠이지.
형.
예.
아까 내가 불던 거네.
예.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나 이 냄새다.
I like it.
너 마늘 먹고 왔냐? 그래서 마늘 냄새가 좀. 아니야, 쭈쭈바 냄새나, 쭈쭈바.
이야, 빨간색 스포츠카다.
받은 대로 두들겨준다.
예, 우리 재민이 침 흘리네. 예. 예.
개성이 형 입냄새.
그만.
재민이를 위한 물개쇼 시작.
물개쇼, 재민이야 물개쇼.
아유, 이런 걸 좀 써야지.
난 배꼽조야. 진행이 높아.
아. 오, 이상하다. 저쪽으로 하면 공이 꼭 다시 와. 예. 와. 오.
재민이가 형들이 하던 공놀이를 따라하자 형들은 마냥 기특한가 봅니다.
어휴. 예.
태우야, 태우야. 딱 재민이하고 파티를 몇 번 했지?
파티?
케이크 갖다 놓고 파티.
많이 했지.
많이 했지. 한 4번 했다, 5번 했다.
그때 제주도 형 생일, 나 생일.
우리 400일
100일, 200일.
100일, 200일.
200일.
제주도가 100일이잖아.
아, 맞아. 네, 200일.
100일, 200일. 형 생일.
우리 400일.
5번 그러고
우리 400일.
한 5번 정도. 어쨌든. 야, 진짜로 내일. 아, 야, 얘 내 가방에 집어넣고 날 미국 데리고 갔다. 누가 알겠냐? 웃으라고 그래. 그러면 뭐야?
손톱도.
아니, 손 이러고 다니는 거.
어? 진짜? 진짜? 이것도?
재민아.
재민아 이거 봐.
우와.
선물이야.
아, 진짜?
예.
진짜. 이야, 재민이 거야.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신고 다녀.
감사합니다.
재민이
야, 이거 봐.
이거 뭐 기억나는 거 없냐 이거 보면?
그렇지.
우리 수영장 간 거?
예.
진짜 많이 갔지.
야, 이거 봐.
예.
새 신발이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하지 마. 와, 그것도 생각난다.
썬케이크야.
예.
야, 힙합
힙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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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1 triple 9.
이거 형아 없는 동안 넘어져도 우리 다치지 말라고.
해줘.
접시 받침대로 쓰지 마라.
뭐 하는 거지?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 그런 거 같아.
예.
껴달래. 껴줘요? 껴줘. 주세요. 주세요. 예, 고마워요. 재민이 무릎 다치지 말라고. 생각해서 해준 거예요.
예. 우야.
뭐 브레이크 댄스 하는 사람 같은데?
예. 오, 뭔가 할 것 같은데.
예.
야, 진짜 이뻐 죽겠어 나 지금.
네.
알지?
옳지. 좋아.
재민아, 이 반스 입어볼래? 이거 언제 주는 거야, 반지?
지금 숨겨놓으려고?
숨겨놓으려고?
나 갔다 온 다음에 가야 되겠다.
숨겨놓을래요?
여름이니까.
응, 숨겨놓을래요? 응.
어디 나이키지?
마땅치 않은데?
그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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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못 박어? 자, 못 박어. 꿍, 꿍.
짜자꿍 짝 짜자꿍 짝.
짜자, 마똥 쪼종. 뭐야?
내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짜. 볼 때 짜짜 쿵짝.
안 되는 그 노래 짜자꿍 짝.
짜짜 쿵짝 짜짜짜짜짱. 그 다음 뭐예요?
찾아간 곳은 찾아간 곳은 신당동 떡볶이집.
것은
야, 나도 좀 아는 노래 한 번이라도 불러라.
우칸지다.
우리 재민이 하고 있을 때 니들 꼭 다른 노래 부르고 나 가면 옆에서 그냥 이러고 있어.
그럼 뭐 부를까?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토끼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또 뭐 노래지?
그래, 미국 가지 말까? 미국 가지 마.
빨리 가!
재민아, 형이 내일 미국 가갖고 반대쪽 지구에서 너한테 이렇게 한번 외칠 테니까 나한테 안녕해줘.
재민아! 사랑한다!
오!
재민아! 엄마 말 잘 들어야 돼!
오! 제일 중요한 말이야. 재민아, 형들 당분간 못 빠져. 건강하고 잘 자라고 있어.
재민아! 우리 다시 볼 때까지 이쁜 모습 그대로 간직해.
야, 그런데 진짜로 내가 아까 계산한테 얘기했는데 난 내일이면은 이 지구 진짜로 반대쪽에 있을 것 같아. 어? 진짜로
있어 같은 게 아니고 진짜지.
이상할 것 같아. 그래, 너희들하고 나하고 재민이하고 같이 통해 있는 거는 그건 뭐라 그러지? 같이 연결돼 있는 거는 공기하고 하늘밖에 없어. 위험할 것 같아. 우리가 서로 얼만큼 서로 소중했는지.
그 더 절실히 느끼겠지, 떨어졌으면. 항상 평소에 진짜로 재민이한테 하고 싶었던 말 그냥 한꺼번에 딱 외치고. 오케이? 생각했지?
그냥 내 생각에.
어.
너 안 맞으면 어떡해?
안 맞으면 안 맞는 거지 뭐.
자기 생각이잖아.
자기 생각이.
자기 생각이야.
생각했지? 하나, 둘, 셋! 재민아 사랑해!
그렇게 아쉬운 이별의 밤은 깊어가고 형들과 재민이 모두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It is the evening of the day. I sit and watch the children play.
왕아빠 준형은 내일이면 잠시 못 보게 될 재민이를 위해 소중한 선물로 형들의 얼굴이 담긴 카드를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Smiling faces I can see, but not for me. I sit and watch as tears go by. My riches can't buy everything.
잠시지만 재민이와 헤어진다는 사실이 형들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Hear the children
이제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은 아름다운 추억들.
All I hear is the sound of rain falling on the ground.
재민이와 함께 순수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갔던 순간들. 내일 형들은 재민이의 맑은 얼굴을 또 어떤 표정으로 바라볼까요?
I sit and watch as tears go by.
형들이 언제나 마음속으로 바라는 것은 꿈 많은 재민이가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이별 전야를 보낸 god 식구들 마지막 식사를 함께하고 드디어 헤어지는 순간 처음 겪는 이별을 재민이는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목표 달성 god의 육아 일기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